이렇게 생겼어요. 안녕하세요. 안동점집 도연산당입니다. 오늘은 진도까지 왔어요. 그냥 손님 기도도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그냥 새맞이 오고 싶어서 인사드리러 왔거든요. 네, 날씨는 쌀쌀하고 쪽잠 자면서 지금 새벽 네 시, 다섯 시인데 이렇게 왔을 때는 그냥 마음이 조금 울적하거나 답답하고 머리가 막 이렇게 꼬일 때는 여기 오고 가면 저는 많이 성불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삼, 세 번째 찾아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는데 지금 진짜 바람이 많이 이게 불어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기도하고 가려고 왔습니다. 여기는 이따가 또 동영상 하나 이렇게 찍어 놓겠지만은 제가 급할 때나 좀 답답하거나 이렇게 빌어보면은 공덕이 많이 오고 그냥 소원성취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여기 돌아왔어요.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.